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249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0편 2절 말씀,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내가 가진 거 빈손으로 나왔고 받은 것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 할수록 기쁨이 넘쳐납니다. 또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내신 주님을 생각할 때 늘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를 섬길 때 기쁨으로 노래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주를 찬송하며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늘 깨닫고 감격하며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면서 오늘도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